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2026년 올해도 연금저축계좌를 투자해야겠죠? 저는 매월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적립 투자 예정에 있고요. 그동안 연금저축계좌 1번에 원금 약 4천만원으로 현재 연배당 약 730만원, 매월 약 60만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고 있습니다. 네, 만일 은행예금 3%를 가정할 경우에는요, 한 2억 원 정도가 있어야지 1년에 약 600만원 정도의 은행 이자를 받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현재 ETF 배당 투자로 원금 약 4천만 원으로 연 약 700만 원대 배당금 세팅을 해놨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고 또 필요하다. 거기에 ETF 배당 투자 하나만 잘하더라도 대한민국 10% 이내 자산가로 대부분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10% 이내 자산가가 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는 없습니다. 퇴직금 1억 원으로요, 매월 월 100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세팅하기 위한 이 성배 전략을 잘 활용하면은 한 달에 두 번 따박따박 배당 월급을 받으면서 든든한 노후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여기까지 온 과정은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지금은 저만의 성배 전략을 통해서 결국엔 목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젠 주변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면 우선적으로 성배 전략을 배우시고 성배 전략을 추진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1년에 총 24번의 배당 기준일이 있는데요. 1월 달의 경우에는 1월 15일이 배당 기준일이고요. 그래서 1월 13일까지 매수 보유를 할 경우에 1월 19일 날 배당금을 지급될 예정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1월 중순에 배당을 주는 월배당 ETF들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몇몇 종목들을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먼저 에이스 미국 반도체 Daily Target Covered Call인데요. 최근에 반도체 섹터의 강세 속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ETF입니다. 해당 ETF의 최근 1년간의 수익은요, 약 40%대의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연 예상 분배율은 약 15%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Target Covered Call, 타이거 미국 AI Big Tech Target Daily Covered Call, 이 구성 종목은요, 거의 비슷합니다. 두 개 종목 모두 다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알파벳 등 구성 종목은 거의 흡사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또 어떤 부분에서 차이점이 있냐면은, 첫 번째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Target Covered Call은요, 연 예상 분배율이 약 10%이고요. 두 번째 것의 경우에는 예상 분배율이 15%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1개월 기간의 수익률은요, 약 마이너스 2%대입니다. 아마도 구성 종목을 보시면은 비중이 가장 많은 엔비디아 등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 흐름이 좀 약세를 보여준 상태입니다. 다음은 코덱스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 연 예상 분배율이 약 9에서 10% 정도인데요. 최근 1개월 기간 약 1% 정도 되고요. 1년 기간 약 17% 정도의 성과를 보여주면서 하락장도 두렵지 않을 만한 그런 ETF다라고 평이 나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라이즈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10, 최근에 상장한 ETF인데요. 이 다우존스에서 고배당 관련된 10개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여러분들 다우존스가 신고가로 오랜만에 갱신하면서 주가의 흐름도 괜찮게 나오고 있는 ETF입니다. 예, 그리고 1월 중순 월배당 ETF 국내 쪽인데요. 코덱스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연 예상 분배율이 약 17% 정도 되는 ETF이죠. 그리고 타이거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연 예상 분배율이 약 7%대 정도 되고 있습니다. 두 개의 ETF는요, 코스피 200 지수를 기초지수로 하는 ETF이기 때문에 코스피 주가의 향방이 키포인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근 1개월 성과는요, 코덱스가 한 11%, 타이거가 한 13% 정도 나왔고요. 최근 3개월 성과는요, 코덱스가 약 28%, 타이거가 약 33%로 타이거가 좀 더 높은 성과를 보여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배당주들이죠. 타이거 고배당 다우존스, 그리고 플러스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가 있습니다. 최근 1개월 기간 동안은요, 고배당주들이 좀 약세를 보여줬습니다. 아마 최근 1개월 기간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처럼 반도체 위주의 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배당주들의 경우에는요, 주가가 하락을 하면 할수록 모아가는 것이 저는 유리하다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코덱스 200 타겟 이클리 커버드 콜, 오른쪽은 타이거 200 타겟 이클리 커버드 콜, 구성 종목은 똑같습니다. 다만 커버드 콜 전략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인지하셔야겠죠. 그리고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플러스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 구성 종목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것은 이제 현대차, 기아차는 거의 동일한데요. 그 다음부터는 좀 구성 종목이 많이 나뉜다라는 거. 그래서 구성 종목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리뷰해드린 종목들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월배당 ETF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카페 배당 주부님께서 약 150개 상당의 월배당 ETF들에 대한 이 배당금, 그리고 수익률, 그리고 순자산, 거기에 수수료까지 나와 있는 이 구글 시트를 무료로 배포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 월배당ETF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아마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 관련 자료는요, 네이버 카페에서 배포해 주신다고 하니 이후 카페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지금 월배당ETF 관련해서 작성 중에 있는데 이게 은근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정확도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러나 한번 작성해 두면요, 이후에 사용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다시 작성을 한 다음에 중요한 하트 종목들도 별도로 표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나스닥 종합지수입니다. 작년도 같은 경우에도 강세장이었지만 가는 길에 이렇게 약 26%의 급락장도 만났었습니다. 그리고 26년도 현재 상반기나 하반기 중에 한 번 정도는 큰 급락장이 저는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러한 급락장은요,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겠고요. 한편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작년도에 이런 하락장이 없었고 바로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했다면은 그 이후로 지금까지 약 18% 상승한 거고요. 하지만 이런 급락장이 있었기 때문에 급락장 저점에서부터 지금까지는요, 약 57%가 상승을 해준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러한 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는 57%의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만약에 이런 위기가 없었다면 대다수는요, 18%의 수익을 냈었다라는 걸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올해 시장에서 상반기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지 하반기에 급락이 나올지 그것은 알 수 없지만 어느 순간 급락장이 나타났을 경우에 어떻게 이러한 위기를 우리가 기회로 만들어 가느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월배당ETF 하시는 경우, 또 배당의만장 성배 전략을 하시는 경우, 그러한 위기는요, 우리가 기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적은 원금으로 높은 배당금을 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전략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26년도에는요, 더 많은 분들이 배당의만장 성배 전략을 마스터하셔서 다 함께 장후연 이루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